무화과 나무는 선악과라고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꽃을 피우는 기간을 생략해 줬습니다. 저주받아서. 아름다워야 되는데 꽃이 폈네. 인생이 꽃을 맞이하네. 꽃이 없는 사람들은 무화과예요. 꽃이 없는 사람들은. 그저 고난만 받다가 어떻게 되죠? 그냥 서편으로 해가 지듯이 그냥 꽃을 못 피잖아요, 무화과는. 그런데 4월 달에 예수님이 6월 달에 무화과가 열매가 돼야 되는데 4월 달에 요구를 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면 무진장 요구를 하세요. 믿음을 주시면서. 그죠? 믿음 있는 분들은 관계를 무시하지 않아요. 관계 불분리 전치사 리고 관계 불분리 전치사 메타니까. 그죠?